안녕하세요. 아빠가 들려주는 통계 6월 5일에 있을 강의에 대한 보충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강의 제목은 SPSS보다 훨씬 좋은 데이터 분석이라는 제목이고요. 근데 이게 도대체 어떤 내용이 있을까? 그리고 또 이런 걸 왜 하는 걸까? 라는 질문이 있을 수 있어요. 실제 그것 때문에 문의하신 분도 있으십니다. 그에 대한 답변이기도 하고 내용을 미리 조금 알려드리면 미리 준비하거나 마음의 준비를 하거나 실제 본인이 갖고 있는 의문점 이것들을 이야기할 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얘기합니다. 먼저 이거를 왜 하게 됐느냐를 설명하게 되면요. 제가 한 몇 주 전에 심리학 전공하시는 분이랑 같이 연구를 하고 있는데 그 심리 검사에 관계된 여러 가지 뭐 설문조사도 있고 조사가 많잖아요. 그 관련된 거를 상관 분석을 통해서 제가 보여드렸거든요. 그분은 SPSS를 주로 사용하시고 계시고 아주 잘 쓰고 계십니다. 오랫동안 연구를 많이 하셨던 분이라. 근데 상관 분석을 이렇게도 해보고 저렇게도 해보고 다양하게 보여드리니까 깜짝 놀라시는 거예요. 와, 자기는 SPSS로 주로 이렇게 상관 분석해서 뭐 글도 쓰고 보고서 쓰고 이렇게 논문 썼는데 이렇게 분석하는 방법은 처음 봤다. 정말 놀랍다. 그러면서 이렇게 알면 좋겠다. 자기가 알고 있는 다른 동료 학자들, 동료 연구하시는 분들이 이걸 꼭 알았으면 좋겠다. 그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걸 꼭 배우고 싶다. 그래서 아, 그러냐고. 이거는 뭐 생각보다 어렵지 않다. 그냥 클릭 몇 번 하고 이렇게 데이터만 업로드하면 쉽게 될 수 있다. 라는 걸 말씀드렸더니 꼭 배우고 싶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상관 분석은 사실 너무 쉽죠. 아주 익숙합니다. 뭐 SPSS뿐 아니라 뭐 엑셀에서도 상관 분석 잘 되고 있고요. 뭐 할 수 있는 방법들이 툴이 너무 많은데 그 똑같은 상관 분석을 하더라도 그 상관 분석을 어떻게 프레젠테이션 할 수 있느냐, 그거를 좀 더 주물러서 좀 더 좋은 모습, 좀 더 연구자가 보기 좋고 분석하기 좋고 파악하기 좋도록 만들어주는 많은 좋은 도구들이 있거든요. 그거를 한번 배워보는 거예요. SPSS나 어떤 통계 프로그램 하나를 가지고 하기는 너무나 많은 양이고 할 수 있는 것들이 많습니다. 예를 들면 그런 것들을 좀 다루고 싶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목이 SPSS보다 훨씬 좋은 데이터 분석입니다. 이게 SPSS보다 좋은, 훨씬 좋은은 무슨 뜻이냐? 많은 사람들이 SPSS를 어떤 표준처럼 쓰고 계세요. 저는 나쁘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냥 표준이니까. 근데 그것만으로 부족한 것들이 많거든요. 그의 빈틈을 채울 수 있는, 그거를 덧붙여서 할 수 있는 것들이 많기 때문에 그렇게 붙였고요. 저는 데이터 분석이라고 했는데 뭐 통계라고, 뭐 통계적 검정이라는 용어를 쓰지 않고 하여튼 데이터를 다루는 어떤 것들이에요. 약간 보면 데이터 분석이기도 하고 데이터를 시각화하는 것도 있고 다양한 것들을 거기서 다룰 생각입니다. 그래서 이름이 조금 애매해요.
그러니까 당연히 질문이 있을 수밖에 없죠. SPSS보다 훨씬 좋은 데이터 분석이라 그러면 제가 생각해도 이 제목이 좀 이상해요. 뭔가 딱 잡히는 게 없어요. 근데 딱 잡으려고 제목을 암만 생각해도 뭘 할 게 없더라고요, 이렇게. 그래서 그 제목도 약간은 좀 막연하게 달렸고, 그 듣고 준비하시는 분도 조금 막연하실 거라 생각돼요. 그리고 또 어떤 내용이 있는지도 한번 잠깐이지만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보다 훨씬 더 많은 내용을 다룰 거예요. 뭐 하루에 뭐 몇 시간씩 하는 거니까 오전부터 오후까지 계속 하는 시간이니까 엄청나게 많은 내용을 다루겠죠. 그 제목만 살짝 살짝 살펴보겠습니다. 그리고 실제 그 강의를 하면서 내용이 상당히 많이 바뀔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질문하시는 분에 따라서, 왜냐하면 이게 다양한 내용들을 할 거기 때문에 강의 내용 자체가 약간 flexible합니다. 일단 이제 SPSS보다 훨씬 예쁜 plot들을 많이 그릴 거예요. 훨씬 빨리, 훨씬 쉽고 매력적으로 그려서 그를 논문에 발표하고 또 이제 프레젠테이션 할 때, 학술 발표를 할 때, 또는 뭐 기업에서 쓰는 연구 보고서를 쓴다든지 이럴 때도 쓸 수 있도록 예쁜 plot을 quality 있게, quality라는 것은 예쁜 것만 있는 게 아니에요. 아주 그림 자체가 편집이 가능하고 이제 격조 높게, 하여튼 그 참 표현하기 쉽지 않은데 하여튼 그렇게 만들 수 있다는 거예요. SPSS가 나쁘진 않더라도 그냥 베이스거든요. 그 정도는 그냥 해줘야 된다. 막대 그래프를 그리면 아, 막대 그래프구나 정도로만 알 수 있는 거잖아요. 그 이상의 그게 없어요. 아, 참 예쁘다 뭐 이런 느낌이 안 들어요. 그래서 막대 그래프, 꺾은선 그래프, scatter plot 뭐 이런 것들도 훨씬 더 예쁘게 quality 있게 나 연구에 맞게끔 그려줍니다. 또 빨리, 아주 빨리 그려주죠. 그리고 SPSS는 할 수 있지만 이게 번거로운 게 많아요. 뭐 클릭해가지고 조절하고 클릭하고 조절하고 이게 매번 해가지고 그 카피해서 또 어디 붙이고 이런 것들이 되게 많거든요. 그게 나쁜 게 아니에요. 통계 프로그램은 그 정도면 충분합니다. 근데 그거를 한꺼번에 왕창 할 수 있도록 해주는 거. 이러면 테이블 1, baseline character를 해주는 테이블 있죠. 또는 이제 그게 뭐 demographics 이런 하면서 그 의학 연구에서 항상 그것이 테이블 1으로 오잖아요. 근데 그거를 어떻게 하면 제일 편하고 쉽게 비교해 줄 것인가, 그리고 표로 만들어 줄 것인가, 그리고 거기 나오는 것들을 단순히 표만 만들어 주는 게 아니라 그래프로 그려서 잘 표현해 줄 필요가 있죠. 그러니까 딱 한 번 보면 이 두 그룹이 어떤 차이가 있는지를 쫙 아는 거죠. 뭐 나이가 차이 있는지 이런 것도 표로 보면 알 수 있지만 그래프로도 쫙 보여줘야 우리가 쉽게 이해할 수 있잖아요. 그렇게 하겠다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우리는 이 둘 사이의 차이를 쉽게 파악할 수 있게. 근데 그때 클릭 몇 번으로 끝 할 수 있도록 하면 훨씬 좋겠죠. 그리고 우리 Cox regression이나 logistic regression 하다 보면 univariable analysis를 해야 되잖아요. Univariable analysis를 가까이 잘 해보고 그거를 다시 또 multivariable analysis를 하고 해야 되는데 univariable analysis를 할 때마다 클릭 한 번 결과 보고 클릭 한 번 결과 보고 이런 식이거든요. 단순 반복이에요. 그래서 단순 반복되는 일들을 아주 쉽게 클릭할 것도 없이 그냥 바로 딱 만들어주는 거. 그것들이 이제 SPSS가 나빠서 그런 게 아니라 SPSS는 원래 그 정도예요. 통계 프로그램 그 정도만 하면 돼요. 근데 그거를 좀 더 편하고 쉽게 연구자가 잘 할 수 있도록 해주는 거, 그것들을 이번 시간에 배울 겁니다. 그럼 시간이 엄청나게 단축될 거예요. 여러분들의 연구 시간이 엄청나게 단축될 뿐 아니라 진짜 창조적인 일에 쓸 수 있도록 그 데이터 분석을 해주는 거죠. 그렇게 하고 그 다음에 나머지는 이제 좀 생각해가면서 해야 되는 것들은 생각하면서 할 수 있도록 해주는 그런 장치를 많이 소개시켜 드릴 겁니다. 뭐 이거 Table이나 univariable analysis 말고도 뭐 그런 도구들이 많이 있으니까요. 예측 모형 한다. 그러면 그거를 예측 모형을 뭐 logistic regression이나 Cox regression 하게 되면 nomogram을 표현하고 calibration plot을 그리고, 이게 거의 보면 연구에서 루틴이라고 할 수 있죠. 뭐 많이 그렇게 하니까. 그리고 또 그게 맞다 하니까. 그런데 실제 그 SPSS는 nomogram 그려주지 않죠. Calibration plot 제가 SPSS 그린 걸 제가 본 적이 없거든요. R에서 그린 걸 제가 논문 같은 데 보면 몇 번 R에서 어떻게 했다, 뭐 패키지도 안 하니까 하는 걸 본 적은 있지만 SPSS로 그렸다는 걸 제가 본 적이 없어요. 그러니까 이번 그 강의에서는 SPSS에서 전혀 못하는 거 또 많이 보여드릴 거예요. 근데 꼭 필요한 거, 연구자에게 꼭 필요한 거. 그 예측 모형을 nomogram 그리고 calibration plot 그리고 이렇게 하는 것들은 어떤 분에게는 필요 없다고 생각할 수도 있어요. 제 생각에 사회과학 하시는 분이나 이런 분들은 별 필요 없다고 생각하시겠지만 의학 하시는 분, 뭐 예를 들면 뭐 암 연구하시는 분이라든지 뭐 이런 분들은 반드시 필요한 그거든요. 근데 그런 것들이 없어요. SPSS는. 또 nomogram 그리기가 또 어려워요. R 좀 쓰시는 분도 그거 찾기 힘들거든요. 그런데 그것도 순식간에 클릭 한 번, 두 번이면 다 그려준다든지 이런 식의 것들을 다루려고 합니다. 또 이제 시간에 따른 분석 이런 거 SPSS 잘 못하거든요. 그러니까 그때는 뭐 랜덤하게 쫙 달라지는데 이것들이 어느 순간에 바뀌었는가, 바뀌었다면 언제 바뀌었는가, 얼마나 바뀌었는가, 바뀌기는 했는가. 그 다음에 또 반복되는 거 있죠. 이렇게 계절을 따라서 딱 달라지는 거 있고, 그러면서 점차 증가하기도 하고 줄어들기도 하고 막 그러잖아요. 그러면 이제 이걸 어떻게 트렌드가 있는지, 그리고 주기는 어떻게 되는지, 뭐 이런 거, 이런 것들을 이제 분석하는 도구들도 많이 있거든요. 그런 것들을 해본다든지, 뭐 시간에 따른 분석. 그 다음에 그리고 데이터를 탐색하고 수정하고 편집하는 것들이 얼마나 연구자의 그 시간을 잡아먹는지 아실 겁니다. 예. 많이 해보면 이게 해보면 해볼수록 이것들이 진짜 진을 빼는 거예요. 근데 데이터를 바꾸다 보고 업데이트하다 보면 뭐 데이터가 뭐 똑같은 데이터 같은데 두 개가 달라졌어. 어떤 것이 최신 데이터인지 기억이 잘 안 나. 이런 것도 있잖아요. 그럼 두 데이터를 비교해서 내가 어디서 바꿨는지도 파악해야 되고 뭐 이런 경우도 있고, 두 데이터가 나눠져 있으면 이게 머지해야 될 때도 있고, 와이드 데이터를 롱 데이터로 바꾸고 롱 데이터를 와이드 데이터로 바꿀 때가 있고, 연속 변수를 frequency로 바꿀 때도 있고, 뭐 등등 많은 것들이 있거든요. 그런 것들도 쉽게 쉽게 편하게 내가 원하는 대로 입맛대로 해줄 수 있는 거, 그렇게 하면 결과가 어떻게 되는지 이것도 잘 알 수 있게 해주는 거. 그것들이 사실은 연구를 할 때 정말 도움 되죠. 그런 것도 어떻게 하면 쉽게 하는지 또 금방 알 수 있게 직관적으로 이렇게 할 수 있게끔 해드립니다. 그리고 이게 교재를 제가 이 따로 이제 유인물을 만들 수도 없고 만들 필요도 없을 것 같아요. 만들 수도 없고 만들 필요도 없고. 왜? 왜냐하면 너무 직관적으로 할 수 있게끔 돼 있거든요. 예제 모든 이제 그것들을 다 예제 데이터를 다 넣었어요. 예제 데이터를 보면 아, 요렇게 해서 요렇게 잘 만들어지는구나를 보면 바로 아는 거예요. 그러니까 백문이 불여일견 한 번만 해보면 뭐 방법을 까먹을 수가 없는 그런 식으로 이렇게 만들어져 있어요. 그리고 또 그걸 공부하시려면 어떻게 공부하는지에 대한 이제 이론적인 거, 이런 것도 공부를 해야 되잖아요. 누구라도 뭐 이제 연구자들은 실제 그 통계 공부보다는 실제 결과물을 가지고 하는 걸 더 좋아하지만, 마치 이제 요리를 좋아하는 사람도 있고 먹는 걸 좋아하는 것도 있는 사람처럼 우리는 이제 연구자들은 이제 먹는 걸 좋아하는 거죠. 요리하는 것 자체를 좋아하지도 않지만. 근데 많이 먹다 보면 이 요리 자체를 또 관심이 갖잖아요. 그럼 어떻게 그걸 어떤 도구를 공부하면 될지 이런 것도 또 조금 이제 소개시켜 드릴 겁니다. 저도 그거에 대해서 아주 관심이 많지는 않아요. 근데 그걸 알아야 요리를 잘 할 수 있는, 잘 먹을 수 있는 것도 있거든요. 요리 자체를 좀 알아야 음식을 잘 먹을 수 있는 그런 경우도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통계 방법에 대한 것이 주는 아니지만 연구자들도 통계 방법을 좀 알아야 될 때가 있으니까 그건 공부하려면 어떤 거를 공부해야 되는지 이런 이야기도 좀 하게 될 겁니다. 그다음에 이제 매칭 같은 거 SPSS 해주나? 그건 잘 모르겠는데 그 코호트를 위한 매칭, 그러니까 뭐 age, sex, 뭐 nationality 뭐 몇 가지 팩터들을 고려해서 매칭을 시켜달라, 뭐 이렇게 할 수도 있고요. 그렇게 하면 이제 그 데이터가 많죠. 그 데이터를 이제 매칭했으면 딱 받아야 되잖아요. 그 받은 데이터를 가지고 연구를 할 수 있겠죠. 뭐 그런 매칭도 하고, 그다음에 경향 점수, 그 propensity score matching이 또 유행처럼 이렇게 많이 하고 있는데, 뭐 그것이 장점도 있고 단점도 있고 뭐 있지만 어쨌든 propensity score matching을 하려고 하면 어떻게 되는지 SPSS 보니까 propensity score matching이 또 메뉴가 있더라고요. 옛날 버전 없는데 요즘 버전 있어요. 제가 검색해 보니까 나옵니다. 제가 요즘은 SPSS 잘 못 써요. 그럼 그게 유료 프로그램이고 비싸니까 못 쓰죠. 근데 그거를 하면서 동시에 분석까지 싹 다 해버리는 거죠. 쉽게 쉽게 쉽게. 이런 것도 이제 배워도 될 겁니다. 뭐 사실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도구를 잘 만들어 뒀기 때문에. 그 다음에 이제 이게 메타 분석, 머신 러닝 뭐 이런 것들은 이번 강의의 주 주제는 아니에요. 왜냐면 메타 분석 하나만 하더라도 몇 시간을 해야 되는 거고 머신 러닝 하나만 하더라도 몇 시간 해야 되는 거니까 이걸 다 오늘 이번 강의에 6월 5일 날 다 할 수는 없는 거죠. 근데 이제 메타 분석이 어떻게 된다는 기본 메커니즘, 그리고 공부하려면 어떻게 된다는 그런 것들에 대한 소개, 그다음에 머신 러닝이 뭐다 간단히 소개하고 이것들을 어떻게 해야 된다는 소개 정도는 할 수 있어요. 그건 뭐 한 30분이면 둘 다 뭐 머신 러닝 30분, 메타 분석 30분 정도면 충분히 이제 커버가 되거든요. 그러면 아, 더 공부하고 싶다 그러면 뭐 이에 대해서 더 공부할 수도 있겠죠. 그래서 그것들을 어떻게 공부할지 어떤 걸 이제 그런 것들에 대한 잠깐 소개가 있을 거예요. 그리고 진단 관련된 도구들이 다양하게 있어요. 일단 SPSS가 그게 잘 없잖아요. 진단 관련된 게. 그래서 이제 예를 들면 민감도, 특이도 뭐 이거 없죠, 잘. 이제 민감도 특이도는 얼마 전 어제 강의할 때도 그 민감도, 특이도, 양성 예측도, 음성 예측도에 대한 이제 신뢰구간 같은 거 구하는 거 보여드렸죠. 그건 뭐 당연히 기본이고, 뭐 내일 다룰 이번 6월 5일 날 다루게 되는 그런 민감도, 특이도의 비교, 두 개의 연구 진단법이 있다고 그러면 비교한다든지, 또는 일치도, 뭐 kappa, weighted kappa를 포함해서 뭐 일치도를 보는 다양한 tool들, 그다음에 ICC, ICC도 중요하거든요. ICC를 위한 tool들. 근데 ICC는 또 SPSS도 잘 돼 있어요. 특이하게. 근데 이제 뭐 그게 못지않게 잘 돼 있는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Cronbach Alpha. SPSS도 되긴 되지만 조금 부족한 점이 있는데 이것도 아주 쉽게 잘 할 수 있도록 만들어져 있고요. Cronbach Alpha는 그 MedCalc가 아주 잘 돼 있어요. 제가 보니까 메뉴도 아주 잘 돼 있고 심플하고 이해하기 편하게 돼 있는데 그거에 진배 없이 잘 돼 있습니다. 아, Cronbach Alpha도. 근데 Cronbach Alpha는 또 의사들은 또 잘 안 쓰는 경향이 있어요. 또 사회과학 분야는 또 유난히 그걸 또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뭐 그런 것들. 진단 관련된 다양한 도구들을 또 딱 살짝 배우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훨씬 좋겠죠. 자, 그래서 이 처음 보였던 것처럼 이 SPSS보다 훨씬 좋은 데이터 분석인데 이게 무슨 내용이냐, 왜 하냐, 이것들에 대해서 사실 이 설명드리기가 참 쉽지 않아요. 그래서 일단 대상자들에 대해서는 통계를 이제 처음 배운다, 이제 한번 해볼까 싶은 이런 분들은 좀 적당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제 강의를 여러 번 들었던 분들, 다양한 들었던 분들이면 기본적인 개념 갖고 있으니까 뭐 이건 좋을 수 있고요. 또 뭐 그러지 않더라도 통계를 좀 많이 해보신 분, 또 SPSS는 어느 정도 한다. 근데 SPSS 뭐 안 되는 게 많은데 이걸 어떻게 하면 좀 극복해 볼까? 근데 나는 너무 뭐 R도 너무너무 잘하고 뭐 스크립트 짜서 잘한다 이런 분들도 해당이 안 돼요. 근데 SPSS를 잘 쓰지만 나는 좀 더 업그레이드 된 거를 하고 싶다 이런 분이 있죠. 그런 분이면 딱 좋습니다. 그런 분이면 이 강의를 들으면 많은 이제 아이디어를 얻을 수 있고 논문을 아, 내가 이런 데이터는 이렇게 분석하면 참 좋겠구나 그런 아이디어를 얻을 수 있고 또 뭐 discussion 하는 시간도 되고 그래서 발전이 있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6월 5일 날 아이디어를 얻는다는 면에서도 정말 좋아요. 그래서 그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 뭐지? 신청하는 링크는 저 아래 링크를 달아드릴 테니까 그거를 보시고 신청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러면 그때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